레위기 16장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에 휘장한 법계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고 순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 제물로 삼기 위하여 순염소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순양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들이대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희망문 앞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대한 제비는 여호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로는 여와를 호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숙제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를 제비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곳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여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지의 수송아지를 들이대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속죄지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재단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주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양하여 향연으로 증거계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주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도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하여 속죄소 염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주의 피로 행함과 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 지니 이스라엘 제손의 부정과 그들의... 그들이 범한 모든 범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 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의 속죄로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사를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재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그 수송어지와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재단 귀퉁이 뿔들을 바르고도 손가락으로 그 비를 그 위에 일곱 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재단을 성결하게 할것이요그 지성소와 회막과 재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 있는 염소를 이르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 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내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아론은 해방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들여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 제물의 기름을 제단에서부수자것이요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 의 진영에 들어갈 것이며 속죄지 수송오지와 속죄지 염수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으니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사를 것이요 불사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으로 들어갈지니라 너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켜질지니라. 일곱째 달곧그달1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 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이 날은 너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주에서 너희가 이어와 비 정결하리라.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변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새와 벗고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숙지하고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숙제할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일년에 한번숙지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 오세게 명령하신 대로아니라 여호와께서 오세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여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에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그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이 제물을 회막문으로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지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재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숨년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들이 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이어하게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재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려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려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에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 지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에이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찍혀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분토인이거나 거름이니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법도를 따르며 내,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어머니의 하체는 곧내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어머니인증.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체니라. 너는 내자매곧내 아버지의 딸이나 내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집에서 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내 손녀나 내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하체니라 내 아버지의 아내가 내 아버지에게 낳은 딸은 내 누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아버지의 살부이이라 너는 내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어머니의 살부이이라 너는 내 아버지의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숙모니라 너는 내 며느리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붙이이니 이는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너는 여인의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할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설정함으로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너는 결단코 자녀에게 자녀를 몰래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여자와 동침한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너는 짐승과 귀엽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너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버라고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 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라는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 전에 있던 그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이가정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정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여호와이니라. 여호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의 여호와가 너희 하나님이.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 의 로 향하지만요 너를 위하여 신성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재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재물은 드리는 날과 잊은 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는 안 맞거든 불사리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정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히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 너희 너는 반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내 포도원의 열매 을 닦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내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대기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내 이웃을 로갚아지 말며 척취하지 말며 품 끈의 삭슬 아침까지 밤새도록 내게 주지 말며 너는 기모 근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위방하지 말며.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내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그가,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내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내 밭에 두종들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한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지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받을 만한. 책만받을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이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순양을 해망문 여호와 기록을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의 순양으로 여호와 비숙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받으리라 너희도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그 열매는 아직 할례부터 받지 못하는 것으로 여기되 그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래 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에 먹지 말것이요 넷째 해는 그 모든 것을 거룩하니 여호와께 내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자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카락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해 문신을 하지 말며 문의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노라 내 안식이를 지키고 내 송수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신자 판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셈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내 하나님 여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리민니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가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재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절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힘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에굽에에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대로 지켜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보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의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래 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자기의 자식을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래 에게 주어서 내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으로 욕되게 하였습니다.그가 그의 자식을 몰래에게 주는 것은 그 지방 사람이 못 번치하고 그를 죽이지, 그가 그의 자식을 몰래에게 주는 것을그 지방 사람이 못 번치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래 몰락, 몰래 음란하게 섭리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접신 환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그례를 지켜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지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가늠하는 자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가늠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죽일지니라 누그든지 그의 아버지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 의 처를 범하였은즉 둘다 반드시 죽일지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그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거나 둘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그든지 여인과 동침하든 남자와 동침하면 둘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그든지 아내와 자기의 장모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인지 그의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살을 지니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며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 하여 교합하면 너는 그 여자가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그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누구든지 그의 자매고 그의 아, 아버지의 딸이나 그의 어머니의 딸을 데려다가. 그 여자의 하체를 보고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면 부끄러운 일이라 그들의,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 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범할 수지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월경 중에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면 남자는 그 여자의 근원을 드러냈고 여인은 자기의 피의 근원을 드러내었음 인즉 둘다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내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 니 이는 살부치의 하체인지 그들의 그들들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그의 숙모와 동침하면 그의 숙배의 하체를 범하이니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여 자식이 없이 죽으리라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가 그의 형제의 하트를 범함이니 그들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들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히 여기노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땅곧 적과 꿀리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위협을 삼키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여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 하나님 여원이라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손으로 삼으려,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스 부장이 되거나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치라. 곧 돌로 그를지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